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4절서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서부터 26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다 자란 후에 바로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잠시 죄의 쾌락을 즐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위해 당하는 수모를 이집트의 보화보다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이는 그가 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 다 하셨습니까? 네. 자, 금요일, 토요일 중고등부, 청년부 성경 읽기 1박 2일 수련회가 오늘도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뭐 전교인 수련회 같이 이렇게 다들 나오셔서 이게 같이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이번에 성경 읽기 마태복음을 읽었는데 다음부터는 이사야서를 읽게 하는 게 어떻냐라는 그런 제안도 있었어요. 오랜 기간 동안 성경 읽는 동안에 저희는 또 바깥에서 또 좋은 시간도 갖고 아무튼 좋은 의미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감사드려요. 자, 오늘 성경은 믿음으로 모세가 바로의 딸이라고 불리는 것을 거부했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가 믿음으로 당시 최고의 문명과 힘을 자랑하던 나라 이집트의 왕자라고 불리기를 거부했다는 말입니다. 자, 이것은 세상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사실은 꿈일 텐데 한 나라의 왕자로 살아가는 것, 그 꿈의 자리를 거부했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마치 모세가 믿음이라는 능력을 발휘해서 무엇인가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들리는데 실은 믿음으로가 아니라 원어로 또 영어 성경으로 보면 by fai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에 의해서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 모세 안으로 들어와서 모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도록 그를 이끌어 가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성도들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 일하는 방식이 이와 동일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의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들어오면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그 믿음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사람 안에서 그 사람의 원함을 죽여내고 하나님의 원함, 하나님의 뜻에 동의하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믿음이 모세 안에서 어떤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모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자신의 신념과 뜻을 따라서 살고 싶어 했던 마음이 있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그 안에서 일을 한 것이죠. 모세는 모든 것을 누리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이집트의 왕자였습니다. 여러분, 누가 그 자리에서 내려오고 싶었겠어요? 말 한마디면 모든 것을 다 하고 누리고 가질 수 있었던 그런 자리인데, 물론 나일강에서 건져내어져서 공주에 의해 입양되었던 왕자지만 아마도 기회만 주어진다면, 어떻게 기회만 주어지면 나도 왕이 될 수 있다는 마음도 분명 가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모세 역시 저와 여러분들과 동일하게 이 세상에서 잘 정착해서 성공하고 부를 누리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 했던, 자기 영광을 위해 살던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모세 안으로 들어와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다, 이 사실을 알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 모세가 이집트에서 영화를 누리는 것보다 그리스도를 위해 당하는 수모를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다라고 말씀하죠. 여기서 모세 당시 아직 세상에 오지도 않으셨던 그리스도가 나오는 것은 여인의 후손 그리스도 예수께서 믿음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렇게 크리스천들은 by faith, 믿음에 의해 자신의 생각과 뜻이 죽임을 당하고 예수께서 이끌어 가시는 대로 이끌려가는 거예요. 이런 삶을 믿음으로 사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욕망을 따라가죠. 그 자신의 욕망을 비전과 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성공이라고 부여한 가치들을 내가 더 많이 가지는 것을 원하고 바래요. 그걸 성공이라고 해요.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면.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 이런 삶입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회 생활을 통해서 자신의 육적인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단 말이에요. 그렇게 자신의 원하는 바를 채우기 위해 교회에 나오고 신을 섬기고 신에게 열심을 내는 것을 종교 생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종교 생활에는 자기만 있고 예수는 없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탄이 주었던 세 가지 시험을 기억하시죠? 우리 어저께 성경 읽기 했던 중고등부 청년분들은 잘 기억할 겁니다. 사탄이 이 땅이 주는 떡을 위해 살아라, 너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하시며 사탄을 쫓아내시죠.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만 동의하는 예수님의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로 하나님의 뜻에 동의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로마서 1장 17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가 그 믿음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자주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으로 삶을 살아내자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또 자주 듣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아셔야 합니다. 우리 크리스천들 성도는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말씀은 성도들의 의지를 부추기는 도구가 아니라 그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이 얼마나 부패하고 거짓되며 오만한 존재이고 이기적인 존재인지를 그 말씀 앞에서 보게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정말 형편없는 죄인이구나. 이렇게 나만 옳다고 주장하는 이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가 주시는 말씀이, 믿음이, 예수가 주시는 믿음이 말씀에 비추어진 자신의 이기적이고 오만한 의지와 욕망을 부인하게 하시고 그런 자신의 모습으로 인해 아파하고 눈물 흘리게, 그리고 그렇게 눈물 흘리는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내시고 이제 나만 따라오면 된다라고 하시며 성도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겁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종교생활의 이유는 자기를 위함이죠. 그러면 기독교의 신앙생활은 그들의 종교생활과 무엇이 다른 건가요? 여러분들은 왜 신앙생활을 하시는 겁니까? 마음의 안정을 얻기 위해서? 아니면 신의 힘을 빌어서 삶을 살아가는 동안 내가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 그런 것이 예수 없이 자기를 채워가고자 하는 종교생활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천국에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 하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이것이 성경적인 대답 같은데 실은 이것도 틀린 대답입니다. 아니, 그러면 지옥에 가란 말입니까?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처분을 내리셔도 아무런 항의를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왜? 저와 여러분들 늘 하나님을 향해 원수짓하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실이 말씀 앞에 매일매일 드러나죠. 그래서 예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것이고, 그 예수 앞에 감히 머리를 들지 못하고, 저는 감히 아버지 자녀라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저를 종으로 취급해 주셔도 저는 아무런 할 말이 없습니다.
라고 아버지 가슴을 아프게 했던 둘째 아들과 같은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인 거예요. 자, 마가복음 8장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보세요. 성경은 자신의 몸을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해요? 잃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 목숨을 잃으면 그가 구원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복음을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다는 것은 복음이, 말씀이 사람을 세상에서 잘 살고자 했던 그의 모든 생각과 추구를 버리게 하는 것, 그러니까 나를 죽이는 것. 다시 말하면 세상이 이 세상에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소유들을 잃어버려지게 하는 길로 복음이 사람을 인도해 간다라는 의미입니다. 베드로의 삶이 이것을 정확하게 보여주죠. 자, 젊었을 때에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셔요? 젊었을 때는 너가 원하는 대로 다녔지만 늙어서는 다른 이가, 성령이죠. 성령이 너를 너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다. 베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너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이끌어가게 되는 거죠. 자, 출애굽기 32장 31절부터 32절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모세는 여호와께 돌아가 말했습니다. 오, 이 백성이 엄청난 큰 죄를 지었습니다. 자기들을 위해 금으로 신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시지 않으면 부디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십시오. 자, 만약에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목적이 천국에 가거나 자신의 구원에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내가 다 멸하고 너를 통해 새로운 백성을 만들겠다라고 하셨을 때, 아, 네, 그렇게 하세요, 하나님. 그렇잖아도 저 백성들, 아, 나를 얼마나 속삭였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동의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믿음에 의해 이끌려가고 있는 모세가 하나님께 어떻게 간구합니까? 하나님 아닙니다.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시더라도 저 백성들을 버리지 마시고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잖아요. 마치 뭐 같아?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부르짖었던 것과 같지 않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밑에서 예수님을 조롱하지 않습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저들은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을 요구할 아무런 자격조차 없는 죄인들입니다.
자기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 자신의 영광을 위해, 성공을 위해 사는 삶은 마귀에 의해 이끌려가는 삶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것을 복으로 여기고 복이라고 말하면서 열심히 교회 봉사하고 섬기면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런 것들은 사탄 마귀가 예수님께 가지라고 했던 것들이지 않습니까? 잘 되는 거, 응? 부를 누리는 거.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무엇으로 산다고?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잖아요. Man does not live on bread alone, but on every word that comes from the mouth of God. 지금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공부를 해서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게 되는 것, 또 이미 여러분들이 어떤 전문무자로 가지고 계신 그 잡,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어떤 탤런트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사입니다. 은사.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용하라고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 생명을 얻는데 사용되어져야 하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공부하는 분들은 다 이것을 위해 기도하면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다고 내가 마음대로 주인이 되어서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누군가 그의 삶에 예수가 거하시도록 바로 그 일을 위해 사용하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자기가 자격 있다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삶의 영역을 구축하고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마귀와 한 몸이 되어서 영원한 죽음으로 끌려가고 있는 삶인 겁니다. 특히 청소년들, 청년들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그렇게 해야 돼요. 하루하루. 종교생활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나라는 존재가 잘 되고 세상의 것들로 잘 채워지기 위해 신의 힘을 빌리고 신의 비위를 맞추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신을 감동시키는 열심의 행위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 나의 욕망과 나의 자랑과 나의 영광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죠. 다. 그러나 예수를 따르는 크리스찬들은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가 살아서 그 예수가 이끌어 가시는 대로 끌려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상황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선하게 이끌고 가시는 그 구원의 길 위에 있는 하루임을 동의하면서 하루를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어떤 상황이든 나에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차를 운전하고 갈 때 내가 해야 하는 어떤 급한 일이 있어서 바쁘게 운전을 해야 할 때는 내가 지나가는 밖의 풍경의 아름다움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무엇만 들어와요? 지금 내가 빨리 가서 해야 될 일. 그러나 여행자가 되어서 차를 운전할 때는 지나치는 밖의 경치들이 보여지면서 저렇게 아름다운 풍경들이 있었나, 저렇게 푸른 하늘, 아름다운 세계 꽃들과 나무들, 새의 아름다움들, 이런 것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보여지고 느껴지며 그래서 감탄하기도 하죠. 아, 아름답구나. 마찬가지로 나에게 주어진 삶을 내가 의도한 대로 이끌어가고자 그렇게 살아가면 오늘 나의 주변에 얼마나 좋은 사람들이 선물로 주어져 있는지, 얼마나 멋진 멋진 환경들이 나에게 선물로 주어져 있는지를 깨달지 못합니다. 오로지 내 앞에 내가 가져야 되는 것만 보이기 때문에, 빨리 거기로 가야 되기 때문에, 나에게 오늘 주어진 것들을 그냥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어서 빨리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그곳까지 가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오늘 주어진 것들에 대한 가치를 잃어버리며 살아가게 돼요. 정말 불행한 겁니다. 말씀드리죠, 늘. 오늘, 현재, 뭐예요? Present. 선물. 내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보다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 감사하며 오늘 나의 삶이 믿음에 의해 이끌려감을 믿고 주를 따르는 삶이 진정 복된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삶에 주어지는 축복이 오늘 정말 디테일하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귀한 것들을 선물로 주셨는지를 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의 길을 따라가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축복들인 겁니다. 아, 내 아내가 이렇게 귀하구나. 내 남편이 이렇게 귀했구나. 내 자녀들이 이렇게 귀한 거구나. 우리 교회 식구들이 이렇게 귀한 거구나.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것을 내게 주셨는지를 잃어버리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불행한 삶인 거예요. 성도는 세상이 정의한 성공의 공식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공식 밖으로 나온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이 정한 성공의 등식, 세상이 주는 기회들을 따라가고 세상이 이게 성공이고 이게 가치 있어 보이는 거야 라고 규정한 그런 옷들을 여러분들이 두텁게 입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셔 가시면서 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주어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내일 시험이 있으니까 오늘은 희생돼야 돼. 내 가족들은 희생돼야 돼. 그게 불행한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걸 원하지 않으셔요. 여러분 잘 돼서 하나님 제가 이거 갖고 왔습니다. 이거 학위, 이거 프로페셔널한 잡, 이거 갖고 왔어요. Certification. 그런 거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채워져 가는 데서 만족을 느끼는 사람들이 아니라 나의 삶이 예수께 매여서 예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뻐하고 그 길을 신뢰하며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나의 죽음도 유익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 주간도 눈에 보이는 것들에 현혹되지 말고 내가 원치 않게 주어지는 상황들로 인해 두려워하거나 분노하지도 마시고 내 안에 계신 예수로 인해 기뻐하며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오늘 얼마나 귀한 것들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감사하시면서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것이 채워지는 것, 그것을 목적하면서 바쁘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얼마나 귀한 것들을 주셨는지 그냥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살아갔고 그런 것들의 아름다움과 귀함을 보지 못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 세상의 정착자가 아닌 이 세상에서 건져내어진 하나님의 자녀들로 내 의지와 생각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믿음이 이끌어가는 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기도하고 성찬의 떡과 잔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이집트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불림을 거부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것을 기뻐했다라고 성경이 증거합니다. 모세에게 인들 하나님 그 땅에서 잘 정착하고 성공하고 왕의 자리에 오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이 들어와 그렇게 세상으로 뻗쳐진 그의 마음의 가지들을 다 잘라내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변화시키고 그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이끌어 가셔서 주님, 이곳에 많은 꿈과 또 많은 생각과 무엇이 되고자 무엇을 얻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곳에 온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가운데 하나님, 나의 생각과 나의 꿈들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렇게 믿음에 의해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 얼마나 귀한 것들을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셨는지 믿음이 선물하는 그 믿음의 선물들을 바라보게, 그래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어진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한 주간의 삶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